나는 김동주야. 나는 어릴 적부터 날 좋아해주는 사람이 없었다. 못생겨서였을까? 유치원에서도.
야, 쟤 헐, 진짜 뚱뚱해. 나 쟤랑은 안 놀래.
안 들리는 건 아니었다. 그래도 그냥 참았다. 때는 고이었다.
야, 김동두.
야, 김뚱뚜가 뭐냐?
왜 맞잖아. 뚱뚱하고 못생긴 게. 공부만 한다면 다 되냐?
아, 말넘심.
야, 김동주. 너 사물함에 과자 겁나 많더라. 내가 좀 먹었어.
아!
아, 겁나 웃겨, 진짜.
야, 너네 나 빼고 뭘 그렇게 재밌어하냐?
어쩡, 왔냐? 여기 돼지 한 마리 참교육 중.
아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정수야, 잘 봐라.
헐, 김동주 어떡해.
쟤네 오늘도 그러네. 불쌍하다.
헐, 주강혁 박력 무엇?
그, 그만해!
뭘 그만해. 너도 보여줘?
겁나 잘생겼어.
진짜 깜짝이야.
어? 야, 진짜 누구 진짜.
야, 너네 지금 뭐해?
아이씨, 지금 재밌겠는데 누가. 야, 동진 선배야, 그냥 가자.
한참 재밌었는데 재수없게. 야, 가자.
야, 너네 거기 안 서? 어딜 도망가? 저, 너 괜찮아? 좀 씻어야 할 것 같은데. 내 체육복 빌려줄게. 일단 나가자.
저 아깐 정말 고마웠어요, 선배.
에이, 아니야 뭘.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야.
그, 그래도.
<laughs> 아참, 너 이번에 학교 축제하는 거 알고 있어?
축제요? 아니요, 처음 들어요.
이거 너한테 처음 알려주는 거야. 내가 학생회장이라서 이런 정보는 좀 빠삭하거든.
아, 멋지다. 학생회장이라니. 그보다 잘생겼...
어? 이제 들어가 봐야겠다. 수업 열심히 들어.
어, 아, 저...